네 안녕하세요. 나미스타입니다. 오늘은 중동과 관련된 뉴스를 하나 를 가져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La Petrolera Saudita Aramco prevé sacar a la bolsa 1.5% de su capital por un estimado de 25.000 millones de dólares. 즉 250억에 해당하는 IPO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이 액수는

그 주식을 갖다 시장에 내놓는데 알리바바가 최대 규모 I P O를 했죠 2014년에요. 근데 그거보다 더 훨씬 더 뛰어넘는 액수를 지금 시장에 매물로 내놓는다고 지금 뉴스에 나와 있습니다. 아랍권은 수용권이고그베에 사가라 라보스, 에 데리아드, 그러니까 아라비아 그 주식시장에다 내놓는 것이죠. 국제시장으로 내놓으려고 그러는데 그게 무산됨으로써 이제 해외시장을 갖다 공략하기 보다는 국내 시장을 공략하겠다는 전략으로 바꾼 것 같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240억에서 255억 정도 5억 달러 정도에 되는 규모로 될것 같다고 지금 뉴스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전에는 국제 시장으로 내놓게 되면 최소한 이거보다 훨씬 더큰 Exur, y que buscan de morotarazo Arabia, Kuneshian que produce cerca del 10% de petróleo mundial, es la principal fuente de ingresos para Arabia Saudita, el primer exportador mundial de petróleo, y sus ingresos son claves para la estabilidad económica y social del país. Su introducción en bolsa, varias veces aplazada, es. 라피앙굴프린다버에코미아이스이 de 말은 뭐냐면 아랑코는 지금 전 세계에서 유통되고 있는 석유의 1 0를 생산하고 어, 그리고 이 석유를 갖다 수출함으로써에 들어오는 그 이익이 결국에는 아라비아 사우디따 아라비아 사우디따를 지탱하고 있는. 직접적인 그 수입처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한 가지 수입처로 수입이 있으면은 그 수입이 되는 거에 파동에 따라가고 이제 물가나 이 내부 경제에 타격을 줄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i p o 를 통해서 돈을 끌어 모아서 딴 데다 투자할 것인데 그러면은 어디에다 투자를 할 것인가를 다 생각해 보면은 바로 여기 이 다음과 같은 곳에 이제 투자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가 아라비아 사우디다고 여기 네옴이라는 신도시를 지금 건설 중인데 네옴이라는 최신 도시. 꼭어 미국에 치면은 뭐 샌프란시스코, 산호세 정도에 있는 그 하이테크 허브를 만드는 그런 것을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Las ciudades del futuro están cada vez más cerca, tal como ha demostrado el príncipe heredero de Arabia Audí, Mohammed bin Salman, ya que planea crear una nueva ciudad futurista del país, Neom, de que casi llamará esta urbe, contará con presupuesto de 500 mil millones de dólares. Y Marón, Uchon Oktala Isange. 그 재정을 가지고 있을 것이며 브레웨야 바랄까 una extensión que ronda a los 26.000 km2 이 m á 약26.000 제곱킬로미터에 상당의 이제 면적에 투자한다는 얘기입니다. una cifra e x t r e m a a m e n t e monstruosa. 아주 뭐 괴물 같은 그 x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말은 이 면적을 다시 이야기 하는데, 이거는 2.6, 어, 200만, 260만, 제, 에, 헥타르에 해당되는 면적에 엘피스베르데로 디버스가 할 거면 이 말은 단지 석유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신도시를 해서 파이낸스 쪽 그리고 뉴테크놀로지 허브를 만든다고 하죠. 지금 제가 아는 바로서는 한국에 있는 현대, 뭐 삼성, 이 한국 여러 어중요 회사들이 여기에 투자를 권유받고 투자하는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En la actualidad, para ellos su idea es pasar por la ciudad completamente automatizada y mar y dos no wan y de que cambiará el completo el concepto de de, de la ciudad. En ella la ciudadanía contará con taxis voladores con nuevos, como un nuevo Silicon Valley repleto de te, eh, compañías tecnológicas y más. y dizonan, e daradani는 택시를 운영할 것이며 이제 자동차 이런 것을 여기다가 집중적으로 이 넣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인공적으로 뿌리 뿌리는 그러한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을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어마어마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자원이 받쳐줘야 되겠죠. 메인 첨에 들어가는 시먼이나 그 필요한 돈 투, 기초 투자에 필요한 돈을 갖다 확보하기 위해서 이 IPO를 하고 있다는 게 이제 한 가지. 예, 중요 포인트라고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고 유익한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